네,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 어, 여기는 하계현대 이 차 아파트인데요. 저희가 뭐 작년, 지금 이십오 년이니까 작년 이십사 년이죠. 이십사 년에도 여기 여러 집을 했어요. 했고, 이 종종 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 여기 샤시 시공을 했거든요. 샤시 시공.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실리콘 냄새가 확 납니다. 샤시 시공할 때 뭐 특별한 건 없고, 항상 샤시 시공하는 날 전화가 와요. 저한테 샤시팀에서 마감 어떻게 되는지 항상 전화가 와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단열을 하기 때문에 뭐 마감 특별한 게 없어요. 우리 흔히 뭐 인테리어 하면 샤시 뭐 하면 뭐 방 마감은 어떻게 해요 하면 도배 마감합니다. 뭐 여기는 단열재 매스를 붙여서 맷 나오니까 그냥 있는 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목공으로 마감 칩니다. 뭐 이런 형식으로 설명을 좀 드리거든요. 뭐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시공이 됐어요. 시공이 됐고, 지금 샤시를 뜯었다 붙여서 그런지 내부가 지금 굉장히 썰렁하네요. <laughs> 썰렁하고, 저희 확장부는 <clears throat> 저희가 홈파기를 했잖아요. 홈파기에서 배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샤시할 때 배관이 또 손상되면 안 되기 때문에 단열재 임의적으로 이렇게 지금 해놓은 거예요. 해놓고 나중에 이제 미장을 할 겁니다. 지금 이쪽에 보면 거실창을 했고, 거실창 밑에 사춤을 했는데 사춤 전에 다 그 아이소핑크 단열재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미리 다 꺾어서 올려놨잖아요. 저쪽에 아이소핑크 끝에 보이는 것처럼 다 되어 있는 거고요. 나중에 천정서부터 해서 단열해서 저희가 다 나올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몰탈해서 여기 미장할 수 있게 몰탈도 다 이렇게 올려놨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전반적으로 한번 보면 이 집 같은 경우는 어, 근래 한 현장 중에서 솔직히 상태가 제일 좋아요. 제일. 제일 구축인데 상태가 어, 가장 좋은 집이었다라고 지금 생각이 돼요. 물론 처음에 입주 이후에 한 번도 공사가 안 된 집이거든요. 보면 벽지도 누렇죠. 누렇고 천정도 누렇고 막 이런데, 이 전반적인 베이스, 바닥이든 어디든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기존에 저희가 주방 쪽에 원래 단열재 뜯으면 곰팡이 천국이거든요, 이 동네가. 근데 이 집은 곰팡이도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시공하신 분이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같은 아파트라고 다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한 사람이 다 하지 않잖아요, 일을. 그렇기 때문에 누가 하냐에 따라서 솔직히 단열재 두께도 중요하지만 단열재를 누가 더 기밀하게 빈틈없이 붙이느냐에 따라서 이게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입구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방에 보면 샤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터닝도어는 나중에 저희가 별도로 시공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놔뒀어요. 목수가 틀을 짜줘야지 시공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배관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배관이 다 시공이 됐습니다. 거실 쪽에도 뭐 아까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 보면 창이 좀 특이하죠. 예, 다, 다 이렇게 뭐 저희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럼 여기 밑에 막아서 단열치고 여기는 또 뭐 가벽 들어오고 뭐 어떻게 되겠구나 이렇게 아실 수도 있는데, 뭐 그 정도 알 것 같으면 어느 정도 고수의 레벨이죠. 보통 이제 동네에서 인테리어 하면 저희처럼 이렇게 뭘 할 수도 있지만 통상 이렇게 안 하고 원래 생긴 창 그대로 그냥 시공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도 막 이렇게 시공할 때 보면 이런 거 머리 아파요. 다, 다 계산해가지고 다 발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머리 아프지만 그래도 공간의 효율이라든지 뭐 가벽이라든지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이런 형식으로 시공을 하니까 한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안방도 나름 깔끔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 바닥도, 어, 바닥 홈파기 했지만 홈파기 전에도 바닥이 좀 깔끔한 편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 안방 화장실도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 뭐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거나 그러지도 않고 뭐, 뭐 항상 기본적인 거죠. 요거 쓰, 쓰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막는 게 좋습니다. 냄새 나잖아요. 하도 이게 화장, 그 현장에서 솔직히 뭐 소변 볼 데가 없거든요. 이게 뭐 관리실을 가거나 관리실 문 잠겨 있으면 또 어디 상가 가야 되는데 상가도 문 잠겨 있고 그 좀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간단한 소변 정도는 저희가 잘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저 통을 도입해서 지금 저렇게 현장마다 지금 꽂아 놓고 있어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렇게 해놓으니까. 그리고 여기 거실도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거실 화장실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방수라든지 이런 작업을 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곧 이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 주방 쪽도 지금 제가 조금 전에까지 저희 직원이 사진 찍고 나가고, 나가고 난 다음에 제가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했어요. 보면 이제 꾸밀레오를 했기 때문에 분배기도 꾸밀레오에서 이렇게 분배기를 교체해줘요. 이렇게 분배기를 교체해주고요. 또 하계현대는 특이하게 주방창이 굉장히 이렇게 길거든요. 길이가 이렇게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데 부분 이제 저희가 다 단열해서 두껍게 이렇게 다 단열 쳐서 나올 거예요. 춥지 않게 이렇게 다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주방 같은 경우 문이 좀 많이 작죠. 많이 작은 이유가 어, 우리가 주방 설계를 할 때 보면 이쪽 벽에서 이쪽 벽까지 칠십 센티미터 정도 돼야지 수전을 이쪽에 대리석에 꽂아서 이렇게 싱크대, 정상적인 싱크대가 가능해요. 물론 한 요 정도 칠십 센티미터 좀 먹어도 되겠죠. 이게 뒤로 가도 되겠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 좀 약간 터닝이 조금 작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세탁기나 냉장고는 요 창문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런 부분 때문이고, 이런 데 단열 쳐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제 공사가 이제 샤시를 걸었기 때문에 이제 목공이든 뭐든 본격적으로 슬슬 붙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요 확장방, 이 기존 확장방인데 기존 확장방도 이렇게 다 뜯었어요. 기존 거 뜯어가지고 저희가 다시 지금 두 겹 됐잖아요. 아직 한 겹 덜, 더, 덜 됐죠. 한 겹을 더 돼서 다 이렇게 막을 예정입니다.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단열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 어, 어젠가 저희 목수 팀 중에서 또 그 반장님 계신데 그분도 그러더라고요. 저희, 제가 그랬죠. 아니, 저희만큼 이렇게 단열재 많이 붙이는 데 있냐고, 많이 쓰는 데 있냐고 하니까, 아, 다른 데도 단열재 당연히 붙이긴 붙이는데, 어, 프로만큼 <laughs> 이렇게 많이 붙이는 데는, 어, 없었다고. 저희가 좀 단열 많이 붙이긴 붙여요. 물론 많이 붙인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닌데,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외벽에 직면하는 곳은 제 기준에서는 잠자는 곳 기준으로 백오십 티를 붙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나라에서 정한 단열 기준이 있어요. 외단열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런 거 다 고려해서 나름 계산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엉터리 내용은 아닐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하여튼 이런 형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현장이 지금 되게 깔끔깔끔해요. 여기는 깔끔깔끔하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목공 들어오면 또 굉장히 또 난잡해집니다. <laughs> 더러워지고, 여기에 제가 우리 그 전용 이제 카트, 대형 카트 폐기물 차도 하나 갖다 놓으라고 했습니다. 하여튼 여기 변화되는 모습 이제 슬 시작했으니까 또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